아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국제대학교 e스포츠학과 초빙교수 오병민이라고 합니다. 제가 국제대에 오게 된 계기는 하재필 교수님께서 좀 저한테 좀 많이 좀 권유도 좀 해주셨는데, 이때가 딱 제가 이제 그 한국 e스포츠협회에서 아시안게임이 좀 끝나고 나서 새로운 거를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 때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사실 e스포츠학과 그리고 교수라는 게 제가 뭐 하고 싶다고 해서 언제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어 그리고 또 이렇게 학생들 보면서 가르치는 게 어 좀 재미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국제대학교 e스포츠학과로 오게 되었습니다. 어 제가 와서 좀 놀랐던 게 제 생각 이상으로 그 학과 학생들이 뭔가 주도적으로 자기들 하고 싶은 걸 좀 하고 이제 본인들이 좀 더 준비하고 약간 제가 좀 생각하고 있는 약간 e스포츠를 하는 사람이라면은 좀 이래야 된다라는 것들, 이거를 학생들이 이미 좀 체화한 친구들이 생각보다 좀 많아가지고 어 그래도 약간 아직은 좀 아마추어적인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은 내가 좀 더 도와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전체적으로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좀 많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지금 아까 이제 뭐 스튜디오 같은 것도 좀 잘 마련되어 있고, 아까 실습실이라던가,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또 약간 사무실로 좀 개조한 이제 그런 강의실도 좀 생겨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무언가 좀 주도적으로 어떤 프로그램 같은 것들 할 때 좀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시설도 좀 충분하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이제 뭐 대외 활동으로 뭐 학과 대항전이라든가 뭐 고등학교 최강자전 같은 이제 e스포츠 대회들을 이제 학생들이 좀 직접 이제 기획하고 좀 운영하는 이제 그런 기회들을 좀 가질 수 있다 보니까 충분히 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내가 좀 e스포츠라는 거 뭐 내가 뭐 경기를 보면서 흥미 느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뭔가 좀 만들어 보면서 흥미 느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좀 게임을 플레이하면서도 흥미를 느꼈을 수 있는데, 뭐 어떤 방향에서든 간에 좀 e스포츠에 접하고 어 그게 좀 재밌다고 생각되면은, 그 e스포츠가 일단 재밌다고 생각되면은 일단 오는 거는 좀 많이 좀 추천해. 국제대학교에 오면은 어 후회는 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